예, 저는 이 본문을 가지고요, 한번 따라할까요? 가난한 자들의 복음. 어, 예, 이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이 이사야 오십오 장 어떻게 익숙한 말씀이죠, 그죠? 예? 이 오십오 장이요, 유명한 말씀이기도 하고요. 성경 곳곳에 유사한 말씀이 아주 많이 나와요. 그래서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 이렇게 되어 있죠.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할렐루야. 아멘. 또 여러분, 사마리아 여인과의 대화에서 그 만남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사 장 십삼 절 십사 절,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또 있어요. <laughs> 계시록 성경 거의 마지막에 하나님 나라의 모습을 언급하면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계시록 이십이 장 십칠 절이에요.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아, 이, 이외에도 많아요. <laughs> 그러니까 익숙한 거예요. 그죠? 예, 성경 많은 부분이 유사한 말씀이 많은 거죠. 여러분, 신약 성경은요, 구약 성경을 배경으로 해요. 그래서 여러분 구약을 모르면 신약을 잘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배경을 모르니까. 그래서 여러분 구약 많이 읽어야 되겠죠. 예? 예. 구약을 많이 읽어야 신약을 알 수 있어요. 또 신약은 구약의 완성이에요. 예수님께서 직접적으로 말씀하셨잖아요. 내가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예, 완성하러 오셨다고 했어요. 그래서 구약의 완성은 신약이에요. 조금 전에 보았던 요한복음과 계시록의 말씀과 오늘 본문은요, 비유적인 말씀이에요. 실제로 우리가 매일 먹는 물을 주시겠다는 것이 아니에요. 비유의 비유. 상징적이고 비유적이에요. 그래서 본문이 말하는 이 상징과 비유에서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좀 살펴볼게요. 첫 번째, 무조건 속의 조건이에요. 무조건이 뭐죠? 조건이 없는 거. <laughs> 무조건 속에 조건이 있다는 거예요. 이 말에 모순이 있는 것 같지만 굉장히 성경적이고 복음적인 말이에요. 왜 그런지 봅시다. 본문의 시작이 오라라는 히브리어 호이라고 해서 호이. 감탄하는 거예요. 감탄. 예언서에서 보통 많이 나와요. 한 오십 번 정도가 나오는데 거의 다가 비탄의 감, 감탄이에요. 근데 이 본문은 아니에요. 마치 이런 거예요. 어떤 사람이 좋은 것을 들고요, 이건 너무 좋은데 너희들에게 무료로 주려고 해. 희망과 미소가 나는 감탄사예요. 호이. 그래서 학자들이요, 이 이사야서 사십 장부터 톤이 확 바뀌거든요. 여러분 이사야서 읽어보셨나요?
사십 장부터 완전히 톤이 바뀌어요. 문체도 바뀌고요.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다른 사람이 썼나? 뭐 제일 이사야, 제이 이사야 뭐 이래요. 제가 보는 그렇지 않아요. <laughs> 오늘 본문은요, 우울하지 않아요. 희망적이에요. 그래서 이 호의를요, 저에게 우리말로 번역하라고 하면 저는 와라고 <laughs> 하고 싶어요. 그래서 이 와를 넣어서 한번 일 절 한번 읽어볼까요? 와! <laughs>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일 절을 보면요, 물이 있는 곳으로 나와서 뭘 사요? 포도주와 젖을 사는데 돈 없이 값없이 살 수 있다고 해요. 조건이 없어요. 무조건이에요. 그런데 이 무조건 속에 조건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죠? 그것이 뭐예요? 목마른 자들이에요. 이 말씀이 오늘의 말씀의 핵심이에요. 목마른 자들이 물로 나오는 것은 당연해요. 이 초청은요, 모두를 향한 무조건의 초청인데 누가 초청에 응합니까? 목마른 사람이에요. 목마름을 모르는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진정한 목마름을 모르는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복음은요, 가난한 자들의 복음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절에도 그래요. 아까 제가 묵도 때 말씀드렸잖아요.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주사 누구에게요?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또 마태복음 유명한 말씀 있잖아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이 가난한 자들은요, 하나님밖에 의지할 수, 의지할 것밖에 없는 사람이에요. 할렐루야. 이 가난으로 번역한, 이 마태복음에서 가난으로 번역한 프토코스는 뭐냐면 보통 가난한 것이 아니라 거지같이 구걸하는 사람을 가리킬 때 쓰는 말이에요. 구걸하는 사람은요, 다른 사람의 그 자선으로 도움 없이는 살 수 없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다고 하는 게 가난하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께 다가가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사람은 칠십 퍼센트가 물로 되어 있어요. 수분으로 되어 있어요. 또 우연인지 모르겠지만 지구의 칠십 퍼센트가 뭐예요? 물이에요, 물. 사람이요, 물을 먹지 않으면 얼마 가지 않아 죽어요. 뭐 밥은 안 먹어도 어느 정도 버틸 수 있지만 물은 아니에요. 본문의 물은 누구를 상징합니까? 물로 나오래요. 누구예요? 예, 예수님이고 하나님이에요. 이 절이에요, 이 절. 볼게요. 너희가 어찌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혜를 달아주며 배부르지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내가 누구예요? 예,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예. 하나님이고 예수님이고 성령님이에요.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아멘. 이 인간이란 존재는요, 하나님만이 채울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세상의 모든 것을 채워봤자 만족할 수가 없는 거예요. 어, 여러분, 여기 우리 소영이에게 세상에 있는 모든 물질을 한 영혼에게 채워준다고 해, 해보세요. 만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안 돼요. 원래부터 인간은요, 가난한 자예요. 뭐냐면 사람은 원래부터 하나님께 의존된 가난한 자라는 거예요. 에덴 동산에서는요, 하나님과 함께 삶으로 그것을 느끼지 못했어요. 근데 타락 후 사람에게 하나님의 공간이 사라지니 어쩔 수 없이 결핍의 존재로 살게 되었어요. 그 결핍이 드러나는 것이 뭐예요? 죄죠, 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충만한 은혜 가운데 있지 않으면요, 다른 것을 갈구하게 돼요. 왜냐하면 결핍되어 있으니까. 왜 사람들이 그렇게 뭐 막 그렇게 욕심을 부리며 살아요? 그게 뭐예요? 결핍되어 있다는 거죠. 인간 스스로요, 그 결핍을 채우려고 여러 가지 시도를 해요. 그래서 엘엠에서는 그걸 뭐라 그래요? 터진 웅덩이라 그래요. 명상이고 종교고 철학이에요, 그게. 그런데 그것은요, 터진 웅덩이에요. 또 어떤 사람은 뭐라고 해요? 원래 그런 인생이, 뭐 원래 그런 거야. 그냥 살아가요. 그래서 우울한 거죠. 우울해요. 여기, <laughs> 여기 옆에 있는 분도 우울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복음을 전하고 있어요. 기도하고. 예. 보통 사람들이 그래요. 예. 본문 이 절에서 그래서 아까 읽었죠. 하나님의 하나님이 실, 사람의 실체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사람은 원래부터 하나님께 의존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야 하는 가난한 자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가난함이요, 복이에요. 왜냐하면요, 하나님과 더불어 살아가기 때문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탕자의 비유가 있어요. 작은 아들이 이제 자기 몫을 챙겨서 아버지 곁에 떠났어요. 어떻게 살았어요? 허랑방탕하게 살았죠. 그래서 가진 재산을 다 탕진하고요, 그 나라에 또 크게 흉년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 나라 사람들이 치는 돼지를 치게 되었는데요, 돼지 쥐엄녀를 먹었어요. 근데 그것조차도 없는 거예요. 굶고 죽게 되었어요. 그래서 탕자가, 그 작은 아들이 누굴 생각해요? 네, 아버지를 생각해요. 누가복음 십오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이에요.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 돌아가니라.
여러분, 기근이 축복입니다. 아멘. 왜냐하면 하나님께 돌아가려는 마음이 생겼기 때문이에요. 할렐루야. 가난한 거를 아는 거죠. 할렐루야. 예. 여러분, 사랑은 뭐예요? 사랑은 뭐예요? 가난한 마음이에요. 뭐예요? 너 없으면 안 된다고 하며 의존하는 게 사랑이에요, 여러분. 할렐루야. 아멘. 그게 사랑이에요. 그래서 교회라는 공동체는요, 어떤 공동체예요? 너 없으면 안 돼. 여러분, 지체가 있잖아요. 팔이 없으면 안 되잖아요. 그죠? 예? 다 필요해요. 서로, 서로 의존하는 거죠. 그게 사랑이에요. 사람만 그럴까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요한복음에서 어떻게 비유해요? 나무와 가지에 비유해요. 가지의 열매를 맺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은 일방적이지 않으세요. 어떻게 보면요, 우리를 의존하세요. 우리를 존중하세요. 하나님이 직접 여기서 말씀하시나요? 아니잖아요. <laughs> 저를 통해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이 하실 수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 저를 의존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황송한 거죠, 저는. 예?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의존하세요. 여러분을 통해 열매 맺기를 원하세요. 아멘. 여러분, 그래서 결핍이 없는 것처럼 위장하지 마시고요. 이 사실을 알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이 복이 있어요. 아멘. 무조건 속의 조건은 뭐예요? 하나님만이 나의 결핍을 채울 수밖에 없는 사실을 알고요. 하나님을 의존하는 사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마태복음 오 장 육 절이에요. 다 같이 힘차게 읽을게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름을 얻을 것이미요. 할렐루야. 아멘. 그렇다면 우리를 배부르게 하는 그 의는 뭘까요? 두 번째, 따라할까요? 결핍을 채우는 실체는, 예, 그걸 좀 알아볼게요. 두 번째요. 예, 본문 이 절 삼 절이에요. 우리 다 같이 읽게요. 내게 와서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 와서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살리라. 뭐 이 포도주와 젖은요, 물이죠. 물인데 영양이 있는 물이에요. 그죠? 생명을, 생명력을 줘요. 하나님 말씀이 생명력을 줘요. 여기 들으라 그러잖아요. 들으라고. 그 양식의 실체는 뭐예요? 하나님 말씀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예. 우리가 살아있고 산다는 건 뭐예요?
신약 성경에서요, 이 헬라어에서 살아있는 생명을 말할 때 두 가지를 사용해요. 하나는 뭐냐면 푸시케라고 하는 건데, 이 본능적이고 동물적이고 육체적인 거예요. 하나는 뭐냐면 조에예요, 조에. 조에는 뭐예요? 특별히 요한복음에서는요, 이 조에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써요. 요한복음 보면 생명이라는 말 많이 나오죠. 영생, 생명. 그죠? 근데 이 조에의 생명은요, 진리의 여부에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 뭐라고 하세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하셨어요. 하나님 말씀이 진리라고 하는데 진리는 뭐예요? 변하지 않는 거죠. 누가 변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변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진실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하시는 말씀은요, 뭐예요? 신실한 약속이에요. 오늘 본문이 그걸 얘기해 주는 거예요. 정리해서 말하면 말씀의 속성은 뭐예요? 변치 않는 언약이에요. 할렐루야. 약속이에요, 약속. 할렐루야. 삼 절이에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 듣게 되는 것은 뭐냐면 언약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한 번 하신 언약은요, 반드시 이뤄요. 시간이 지나도요, 유효해요. 할렐루야. 제가 이곳에 왜 왔어요? 저는 이곳에 하나님 말씀 듣고 왔어요. 이제 두 달 됐거든요, 두 달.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세요. 할렐루야. 아멘. 그분의 언약 신실하십니다. 아멘, 아멘. 예. 사 절 한번 또 볼게요. 보라, 내가 그를 만민에게 증인으로 세웠고 만민의 인도자와 명령자로 삼았나니. 여기서 그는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님은 누구세요? 만왕의 왕이세요. 또 오 절이에요. 보라, 내가 알지 못하는 나라를 네가 부를 것이며 너를 알지 못하는 나라가 네게로 달려올 것은 여호와 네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로 말미암음이니라. 이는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느니라. 예수님께서요, 나를 은혜와 진리로 함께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합니다. 아멘. 그래서 사람을 살리는, 사람에게 생명을 주는 포도주와 젖은 뭐예요? 하나님 말씀이고요. 말씀이신 우리 주 예수, 예수 그리스도예요. 아멘. 그렇다면요, 좀 더 나가볼게요. 하나님 말씀이 우리의 삶을 어떻게 바꿔낼까요? 생각이 달라져요. 생각이. 예. 육 절 칠 절 한번 볼게요. 다 같이 한번 읽을게요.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고 하시면서 뭐라고요? 악인은 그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생각을 버리고, 할렐루야, 여호와께 돌아오라. 인간이란 존재는 생각하는 존재예요. 짐승이 생각하나요? 본능으로 살죠.
인간의 특징이 하나가 뭐냐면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여러분 생각이 말이 되고요, 말이 행동이 돼요. 여기 불의가 나오는데 불의는 말 그대로 의가 없는 거예요. 불의죠, 불의. 아니 불자잖아요. 그래서 이 불의 아웬이라고 하는데 공허, 헛됨, 거짓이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여러분 이 우상 같은 모든 헛된 것들을 버리게 만들어요. 뭘 없애냐면 욕심이에요, 욕심. 어, 욕심은요, 탐내는 생각이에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 그래요. 여러분 십계명에서 열, 열 번째 계명이 뭐예요? 탐내지 말라. 다 행동에 관한 계명인데 열 번째 계명은요, 마음에 관한 계명이에요. 어떻게 보면 십계명의 결론이에요. 어, 모든 계명이 탐심과 관련이 있어요. 왜 우상숭배합니까? 탐심이에요. 다 욕심과 관련이 있는 거예요. 어, 하나님의 말씀으로 제어되지 않는 그 생각의 틀이 욕심이라는 거예요. 여, 여러분 하나님이 없는 세상을 한번 보세요. 욕심의 틀, 욕심의 시스템으로 돌아가고 있어요. 서로 싸우고 경쟁하며 살아가요. 어, 우리 팔 절 구 절 보겠게요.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대요. 그죠? 예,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으니라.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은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취된 그 언약의 말씀이 내 생각을 바꾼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사람들이 왜 불안해요? 확실한 게 없으니까 불안한 거예요. 우리는 뭘 믿어요? 예수님 믿고 확실한 말씀 믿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염려하고 걱정이 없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예. 하박국서 삼 장 십구 절이에요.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우리는요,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인 줄 믿습니다. 아멘. 계속해서 하나님은요, 뭘 비유하세요? 하늘에서 내리는 눈과 비를 하나님의 입에서 나가는 말에 비유하세요. 온 세상을 보세요. 생명의 일을 하는 건 뭐예요? 하늘에서 내리는 비예요. 물 없이 수분 없이 자라는 곳 있어요? 세상에?
할렐루야. 온 세상의 생명을 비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입에서 나가는 말이요, 하나님의 뜻을 이룬다고 하세요. 예, 우리 십삼, 십 절에서 십삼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비와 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서 그리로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 적셔서 소출이 나게 하며 싹이 나게 하여 파종하는 자에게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 양식을 준과 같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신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아멘. 예, 여기까지만 보고요. 여러분, 조금 있으면 본격적인 추수철이에요. 하늘에서 내리는 비가요, 곡식과 과일을 자라게 했어요. 마찬가지로 하나님 말씀이 나를 붙잡고요, 인내하게 하고 앞으로 나아가게 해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결국 뭐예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한다는 거예요. 열매 맺게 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이 그런 인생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십이 절 또 읽을게요. 너희는 기쁨으로 나아가며 평안히 인도함을 받을 것이요, 산들과 언덕들이 너희 앞에서 노래를 발하고 들의 모든 나무가 손뼉을 칠 것이며 잣나무는 가시나무를 대신하여 나며 화석류는 찔레를 대신하여 날 것이라. 이것이 여호와의 기념이 되며 영영한 표징이 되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 어떤 찬양이 생각이 나요? 저는요, 꽃들도 생각이 나요. 예, 한번 해볼까요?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이곳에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할렐루야. 아멘.
이곳에서 꽃들이 피어납니다. 여러분의 인생에도 꽃들이 피어납니다. 아멘. 오늘 설교 제목이요, 가난한 자들의 복음인데요. 우리는요, 하나님이 필요한 가난하지만 복된 사람이에요. 아멘. 가난한 자들이 하나님께로 나아가게, 나아가서 듣게 되는 것은 뭐예요? 내 생각을 바꾸는 하나님 말씀이에요. 여러분, 말씀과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사는 인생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예수님이 이제 비유하시는데 우리 대표적인 비유 중에 씨 뿌리는 비유가 있어요. 씨는 뭐죠? 말씀이죠, 말씀. 거기에 네 가지 땅이 나오죠. 제일 먼저 뭐가 나와요? 길가가 나오고, 그 다음에 돌밭이 나오고, 그 다음에 가시나무 땅이 나오고, 그 다음에 좋은 땅이 나와요. 이 누가복음 보면 이 비유의 마지막이 이래요. 누가복음 팔 장 십오 절이에요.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신하는 자니라. 여러분, 여기 착하고 좋은 마음은요, 어떤 마음이에요? 가난한 마음이에요. 가난한 마음. 제가 어떻게 설교를 하는지 알아요? 가난한 마음이에요. <laughs> 여러분, 제가 신학교에서 배운 건요, 딱 한 가지예요. 그게 뭐예요? 가난한 마음이에요. 이게요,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그 팔복 있잖아요. 이 가난한 자가 천국이 저희 거다 그랬는데, 가난한 마음이요, 그게 통로 같은 거예요. 여러분, 가난한 마음 중요합니다. 아멘. 예, 아멘. 어, 여러분, 복음은요, 가난한 자들의 복음이에요. 가난한 자들은요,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들으려고 해요. 또 들으려고 하는 사람에게 들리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는 시간은요, 하나님이 나에게 뭐라고 하시는지 듣는 시간이에요. 일방적으로 내가 막 이렇게 간구하는 시간보다는요, 하나님의 뜻을 아는 시간이에요. 물론 우리가 기도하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이 응답하세요. 그죠? 예. 듣는 시간이에요. 어, 또 제가 강단에 서서 설교를 하고 있고 말을 하고 있지만 설교자는요, 스피처가 아니에요. 리스너예요, 리스너. 뭐 들어야 말을 하죠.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도 복음 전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들어야 말씀을 전하는 거 아니에요. 할렐루야, 아멘, 아멘. 어, 하나님 말씀이 어디 있어요? 성경에 있어요. 성경. 할렐루야. 예. 오늘 본문 육 절에도 이렇게 돼요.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고 하셨어요. 여러분, 성경이 가까이 있어요? 가까이 있어요, 진짜. 가까이 계실 때 부르세요. 찾으세요. 할렐루야. 기도하시고요. 이 가운데 하나님 말씀을 들으세요.
영원한 언약이에요. 이 말씀은. 여러분들이 살아요, 이 말씀으로. 아멘. 계속 읽으세요. <laughs> 할렐루야. 아멘. 어, 요한복음 오 장 이십오 절이에요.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따라, 따라할까요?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할렐루야. 듣지 못하니까 살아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들으십시오. 예, 말씀을 정리할게요. 하나님께서는 조건 없이 다 오라고 초청하세요. 그런데 이 무조건 속에 조건이 있어요. 누가 생명의 물가로 나옵니까? 목마른 사람, 가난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없으면 살 수 없다는 것을 아는 가난한 사람이죠. 그래서 복음은 가난한 자들의 복음이에요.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 나라가 너희 것이며. 하나님 나라로서 살게 하는 것은요, 하나님 말씀이에요. 말씀이 복음이에요. 예수님께서요, 가난한 자들에게 이 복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셨어요. 아멘. 두 가지를 기억하세요. 아멘. 두 가지가 뭐예요? 예? 여기 나오, 나오나요? 무조건 속에 조건이 있어요. 결핍을 채우는 실체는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말씀이 우리 생각을 바꿉니다. 흔들리지 않아요. 아멘. <laughs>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이렇게 웃는 거예요, 여러분. <laughs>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의지하며 가난한 마음으로 늘 주님 사랑하게 하시고 들려오는 말씀으로 날마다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머지않아 이곳에 또 이 자리에 모인 한 사람 한 사람 속에 웃음꽃이 피게 될 것입니다. 생명샘이 넘쳐날 줄 믿습니다. 모든 가족들을 축복하시고 자녀들도 웃음꽃이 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